안녕하세요, 꿀아저씨입니다. 끌!
요새 꿀아저씨가 폼이 많이 올라오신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인기가 급상승해서 그런지 저를 사칭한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메타코미디 클럽에서 나왔었습니다.
뭐라고요? 메타코모디.
<laughs> 메타코미디 클럽에서 나왔는데요. 보셨나요?
저는 못 봤습니다.
통편당했습니다.
그거를 왜 얘기하는 거야? 일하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꿀! 일해서 번 노동수입보다 불로소득이 더 많은 사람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번지르르한 서울 한복판에 써레롬 빌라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거 왜 비추나요? 그냥 사람이 사는 데인데 뭐 하자 있어요.
아닙니다. 좀 마음이 울컥해져서.
하자 하자 하니까 진짜 짜증나게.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똥칠은 어느 방에다가 하셨나요?
똥칠이요.
<laughs> 아, 네.
똥칠 같은 새끼.
<laughs>
첫 번째 꿀팁, 방 임대하기입니다. 방 하나 정도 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방을 20만원 정도로 내버리면은 들어올 사람이 없을까요?
음. 네. 네. 네.
예?
<laughs>
남는 방을 활용하라.
다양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이게 세입자가 게이라면?
왜 항상 그 끝을 가정하는 거죠? 제가 안방에 자고 있는데 새벽 4시 반경에 제 문을 살짝 열고 들어온다는 가정 말씀이시죠?
네. 네네네.
그러면 그때는 제가 이렇게 전기파리채를 해가지고 너 새끼야 바지 내려봐.
<laughs> <laughs>
너 뭐야 새끼야. 너 왜 날 보고 낼름거려 하면서 확 쳐버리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아, 네네네.
예. 집에 있는 물건 팔기 따단. 나만의 애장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제 팬분들께서 이렇게 선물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이 꿀아저씨.
그래서 실제로 꿀아저씨 인형인데요.
오.
이거 보내주신 팬분들께는 미안하지만 내가 만약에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이거 갖다 파는 것도 하나의 꿀팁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팬분들이 굉장히 실망하겠는데요.
이 오빠가 힘들다고 하면 이거 팔 수도 있는 거죠.
네. 와, 근데 진짜로 좀 닮았네요.
어디 가요?
어.
예! 나는 모르겠습니다. 나는 아무 짓거리도 안 했습니다. 정말 부르는 게 값이 될 수 있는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영원히 액자에 딱 박아가지고 박제를 하려고 합니다.
웃음 박제요?
웃음 박제 저급한 이름 오르내리지 말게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네네.
얼마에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30만원 자신 있습니다. 그랜드 캐니언의 자연의 냄새. 냄새를 직접 맡아보시고 쿨거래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당근마켓 같이 이렇게 거래를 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당근마켓에 나와봤는데 선생님의 물건이 마음에 들진 않고, 이제 선생님의 장기를 원한다면 검은색 스타릭스가 있다면.
예. 왜 갑자기 이상한 얘기를 자꾸 치닫습니까?
아니, 내 물건 팔기라고 하셔서.
그럼 저도 제 잘하는 동생들 대동해가지고 쇠파이프랑 방맹이 챙겨가지고 그렇게 거래하는 수밖에 없죠.
그게 거래인가요?
전쟁이다.
<laughs>
팬티 사수 전쟁이라고 하죠.
아, 네네.
American Panty War.
<laughs> 물건 팔기 말고 또 다른 불로소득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상속받기. 누나가 3명 있는데요.
네.
사실은 결혼한 사람은 출가 외인이에요.
네.
아시겠어요?
아, 선생님은 결혼 안 하셨나요?
이 촬영을 하는 것도 제가 장가를 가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내 미천을 보여줘도 들어올 사람은 있는 거예요. 이 바퀴벌레 집에 같이 살 수 있는 사람 010 22.
음. 친척분들 중에 또 이제 잘 사시는 분이 계실 수 있잖아요. 친척분들이랑 친하면은 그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 우리 삼촌 얘기합니까? 지금 우리 돈 많은 삼촌 얘기하는 겁니까?
네네네.
그거는 거의 도둑놈 신부 아니에요.
<laughs> 네, 상속받는 경우가 있다 하더랍니다. 네, 있다.
이따 하답니다.
<laughs> 있다 합니다.
너 말이나 똑바로 하가세요. 입에 지져 딸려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조피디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의도는 돈 많으니까 뒤에서 어떻게든 쪽 빨아먹으라는 심산인 것 같은데요.
돈 많은 친척이 본인보다 오래 살면 상속이 불가능하지 않나요? 그랬을 때 어떤 방법이 있나요?
죽이라는 말입니까? 가만 들어보니까 제가 아까 당근거래 같이 갔던 제 동생들 쇠파이프 차고 가가지고 무슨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무슨 뭐 죽이라는 겁니까?
네. <laughs> 아니, 뭐 어떤 방법이 있나 해서요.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 집은 제가 알기로 어머님 명의로 돼 있으시잖아요.
예. 예.
이 집을 물려주지 않는다면?
우리 어머님이 이 집을 물려주지 않는다면 그건 바로 아줌마 되는 거죠.
네.
남의 아줌마.
<laughs>
아니 모르는 아줌마. 가만히 있어봐. 엄마 전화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예, 어머니. 이 집을 저한테 상속하실 건가요? 안 하실 건가요? 예? 그딴 식으로 살면 안 하신다고요? 누구세요, 아줌마?
<laughs> 또 다른 꿀팁이 있을까요?
꿀팁이 어마어마한데.
네.
복권 당첨되기에 꿀꿀 베팅하는 거예요. 잘 살고 싶으면 내 몸을 내던져서 이렇게 도전하는 거고, 못 살고 싶으면 그 상태에서 머물러 계시면 됩니다.
네. 네. 꿈속에서 조상님이 나오셔서 번호를 또 알려주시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고요.
예.
선생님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저는 얼마 전에 실제로 조상님이 나오는 꿈을 꿨습니다.
네.
목을 깍 졸라서
그건 가위 아닌가요?
눈이 없으셨습니다. 발이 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다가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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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풀어가지고 핫!
<laughs> 고조 할아버지를.
이렇게 했습니다. 정보력이 있는 사람들은 주식으로 부자 된 사람 정말 많습니다. 주식으로 쏠쏠하게 수입을 챙겨가시는 게 어떠신지요?
네. 얼마나 버셨나요?
마지막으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구걸하기.
네.
서울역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들은 뒤에 가서는 벤츠 타고 집에 갑니다.
네.
그런 사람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구걸하기 첫 번째 비법, 최대한 불쌍하게 의상을 착장하라. 1,000원만 주있어. 이 1,000원을 받으면 제가 오늘 전철을 타고 집에 갈 수 있습니다.
네.
1,000원만 주있어.
아니, 이거는
1,000원만 주있어.
구걸이 아니라 구석기 시대 같은데요.
1,000원만 주있어. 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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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laughs> 돈 받고 싶어?
예.
재롱 한번 부려봐.
네. 서울역을 어디로 갑니까?
서울역을 어디로?
엄마 아이고 엄마.
그만해 이 새끼야! 거지 같은 새끼. 이 거지 같은, 이 거지 같은 새끼야. 너 같은 새끼. <laughs> 알겠습니다.
적당히 하세요.
<laughs>
하루 정도 하면은 제가 한 3만 원 정도 벌 자신 있는데, 근데 여기서 꿀팁, 예술이 접목되면 그 3만 원이 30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꿀, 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